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어디냐?
여기는 예장공원이라는 곳입니다.
이게 날씨가
짠! 다시. 오늘은 저희가 믿고쓰지앵을 촬영하기 위해 처음으로 야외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불어서 지금 장소를 거의 3번을 옮겼죠?
되게 여기 그리너리하고 딱 이번 6월 믿고쓰지앵 찍으면 좋겠다 했는데 조금 흐리기도 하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 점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렇게 들고 있는 게 뭐죠?
그러면 이게 뭐죠?
이게 뭐죠?
저희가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차!
저희 블루버드 손수건입니다. 박수!
보이시나요? 멀리서 보이시지만 이 색깔이 아주 영롱하고 예쁘죠? 저희가 손수건을 믿고쓰지앵 6월로 픽한 이유가 있어요.
6월. 이제 앞으로 2달 이상은 더워질 일만 남았단 말이죠. 그때 잘 땀도 나고, 근데 메이크업 한 상태에서 땀 나는데 휴지를 닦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휴지가 녹아서 얼굴에 묻겠죠. 그럴 때 요게 잘 보시면은 이제 피치 코랄 컬러도 있고 옐로우 톤도 있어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닦아도 크게 묻어나지 않는 그런 색상의 손수건이다.
손수건 하면은 옛날에는 이제 아빠들이 주로 쓰셨지만 요즘은 또 일회용품 안 쓰기도 손수건을 또 젊은 세대 저희 MZ들도 많이 가지고 다니잖아요. 그때 너무 촌스럽지도 않고 어느 정도 예쁨도 가지고 있는 저희 블루버드 손수건 아주 딱 적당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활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맞아.
이 손수건을 그냥 땀 닦는 용도로만 쓰기엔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기획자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제가 오늘 가방을 메고 나왔어요. 평소에 놀러 갈 때 이렇게 가벼운 가방을 가지고 다니는데 그럴 때 저는 손수건을 주머니에 넣지 않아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어서 똘똘 말아요. 똘똘 말아서 끈에다가 이렇게 대충 묶어줍니다. 왜냐면 제가 손수건을 주머니에 넣고 다니니까 제가 손수건을 챙겼는지를 맨날 까먹고 맨날 휴지를 찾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눈에 보이게 이렇게 묶어주고 저 사람 손수건을 갖고 다니나 봐 이럴 정도의 센스를 이제 노출을 시켜주는 거죠.
키링처럼. <laughs>
갑자기 땀이 난다 혹은 너무 덥다 하면 빠르게 풀어서 닦아주기도 하고 이렇게 너무 햇빛이 강렬하다 하면 이렇게 머리에도 써주고
살짝 G드래곤 스타일로다가 이렇게 써주는 그런 패션 아이템으로서.
네, 그렇죠. 이렇게 햇빛도 가려주고 여러 가지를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땀 묻은 손수건을 다시 호주머니에 넣기 너무 찝찝하잖아요.
맞아.
또 이렇게 똘똘 말아가지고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또 묶어줍니다. 나는 언제든 손수건을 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얇고 하늘하늘하죠?
그렇죠.
저희가 이게 순면 이렇게 얇은 거를 선택한 이유가 요 이유와도 맞닿아 있어요. 수건처럼 이렇게 흡수력이 좋아 보이는 그런 두툼한 핸드타올을 사용하게 되면은 지금 당장은 되게 좋은 것 같지만 주머니에 넣었을 때, 가방에 넣었을 때 잘 안 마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냄새가 나는 것과 더불어 이렇게 세균이 번식하겠죠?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빨리 물 묻혀서 쓰고 다시 꾹 짜서 널어놓으면 금방금방 마르는 그 정도의 얇기를 선택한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쵸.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도연님이 주로 사용하는 방법은 어떤 게 있죠?
저는 이렇게 날이 좋아지면은 너무 덥지 않았을 때 점심을 가볍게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 샌드위치라거나 아니면 간단한 빵이라거나 그러면은 이렇게 가까운 공원에 나와서 무릎 위에 이렇게 팡 <laughs> 얹고 맛있게 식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쓰레기통에 잘 부스러기를 던지고 이제 나 다시 사무실 가야 돼. 근데 두 손이 무겁기 싫잖아요. 나 핸드폰도 봐야 되고. 그때 요거를 대각선으로 접어서 목에다가 딱 묶어주면 이게 되게 냉감이 있어요.
오.
생각보다.
네.
엄청 얇은 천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요. 아까 제가 굉장히 물에 꾹 짜서 금방 마른다 그랬잖아요. 그러니 요거를 가까운 개수대 같은 데다 적셔서 물기 꼭 짜고 목에 이렇게 딱 널어주잖아요. 그럼 바람 불 때마다 진짜 시원해요.
맞아요, 맞아요.
요렇게 한 상태로만 쫄락쫄락 이제 도시락 가방만 들고 가는 거예요. 핸드폰도 할 수 있고 핸드폰 주머니에 넣으면 커피도 테이크아웃해서 갈 수 있고 요런 식으로 저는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쵸. 그쵸. 그리고 저는 한 번 더 나아가서 등산을 이제 시작을 했어요. 등산을 갔을 때 땀이 진짜 비 오듯 흐른단 말이죠.
그치.
그럴 때는 이렇게 이걸 손목에 감아요. 이렇게 묶어서 물을 묻혀놔도 좋고 아니면 그렇게 마른 상태로 사용해도 좋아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닦으면 되겠네요.
그쵸. 그거죠. 올라갈 때는 힘들 때 이거 얼마나 편리한지 몰라요. 그리고 손목도 시원해요. 그리고 올라가서도 아까 개수대 얘기하셨는데 또 가서 이렇게 땀 묻은 거 이렇게 한 방에 쫙 빨아주고 물기 한 번만 살짝 꼭 짜주고 또 다시 이제 돌리는 거죠.
진짜 좋다. 더울 때 언제 주머니에서 언제 가방에서 꺼내고 앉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딱 걸어주면 된다는 거. 그리고 이 밖에도 저희가 예전에 일루지앵 계정을 팔로우하신 분들이라면 보셨을 텐데 이게 도시락 도자기도 되고, 이렇게 목에 거는 방법, 가방에 거는 방법 이런 거를 릴스로 이제 활용법을 공유를 드렸었거든요.
그쵸.
근데 못 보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영상 끝에 저희가 그 릴스를 같이 첨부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믿고쓰지앵은 지금 6월과 되게 잘 어울리는, 사실 6월뿐만 아니라 6, 7, 8, 9, 10월까지도 계속 쓸 수 있는 손수건이어서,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이 블루버드 손수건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그냥 저희 제품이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이 색이 너무 여름과 잘 어울려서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었다.
맞죠, 맞죠.
그래서 한번 저희 상세 페이지에서 보시고, 아, 이런 색감과 이런 디자인을 갖고 있구나를 한번 봐주시고, 그 다음 이번 여름 사용해 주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이번 달 믿고쓰지앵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러면 촬영은 여기서 마칠까요?
네, 좋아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네.
안녕.